안녕하세요. 김세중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은 스테이블 디퓨전 이제 6강 시간인데요. 이번에는 이제 플러그인 중에 이제 LoRA base를 좀 한번 활용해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LoRA 이제 base 좀 진행하기 전에 스테이블 디퓨전 프로그램을 열었을 때 이제 기존 세팅을 하는 공간에서 이제 LoRA라고 이제 따로 이렇게 특정이 있어요. 이 부분을 확인을 하고 이제 이거에 맞는 모델 base를 이제 가져와야 돼요. 그래서 먼저 우선적으로 전에 이제 사용하던 이제 11AI에서 전에는 이제 이 checkpoint 부분을 기본 모델로 좀 활용을 했었죠. 그 다음에 모델 base는 이제 SD 1.5로 하고, 여기서 이제 checkpoint가 아닌 밑에 보면 LoRA라고 써있죠. 이제 이 LoRA base를 클릭을 해볼게요. Checkpoint는 꺼주시고, 그리고 기본 checkpoint를 SD 1.5로 사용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LoRA도 거기에 맞는 SD 1.5 base의 모델 base들을 활용을 하시면 돼요. 같이 연결이 되게끔 쓰는 걸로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LoRA로 checking을 하면은 이제 LoRA 위주로 모델들이 이제 바뀌어서 나오고 있어요. 근데 LoRA의 특징은 뭐냐면은 이제 특정적인 컨셉 코드를 약간 집중적으로 보여주는, 그래서 뭐 이런 약간 선화가 강조되고 캐릭터가 좀 강조되는 느낌이다. 뭐 이렇게 복장 스타일이나 이렇게 집중적으로 그 컨셉 위주로만 좀 나오게끔 약간 강조를 해주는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이렇게 도트도 있죠. 도트면 이렇게 도트 느낌 위주로, 이제 뭐 도트에 약간 뭔가 포켓몬 스타일 위주로 픽셀이라고 써있잖아요. 그럼 이제 요거 위주로 집중적으로 이제 포인트가 나오게끔 활용을 할 수 있게끔 사용하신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이 중에 이제 모델을 하나 받아서 먼저 checking을 좀 해보죠. 우선 먼저 LoRA 스타일을 하나 받아보는데, 변환점이 좀 크게 보일 수 있을 만한 스케치 스타일을 좀 받아보죠. 이거는 굉장히 좀 뭔가 공포스럽고 약간 기스러운 스타일이다 보니까 이거보다는 약간 스케치 스타일이 좀 드러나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하나 받아볼까요? 이렇게 이제 뭔가 스케치, 종이에 그린 듯한 스케치 느낌들이 나는 이런 느낌을 먼저 받아서 좀 진행을 해보죠. 일단 우선 이 LoRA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서 다운로드 된 부분에 이제 폴더를 열고 이 파일을 가져와서 지금 이 Stable Diffusion에 깔려 있는, 아이고, 이 Stable Diffusion이 깔려 있는 모델 베이스 폴더가 있거든요. 여기에 LoRA라고 있어요. LoRA라고. 이 부분에 LoRA 폴더가 들어가 있죠. 이 부분을 이 지금 받은 파일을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이 LoRA 파일이 이렇게 들어오고, 이제 이 부분에 들어온 부분에 확인을 하기 위해서 스테이블 디퓨전 와가지고 이제 아까 LoRA 폴더에 약간 이제 리프레시 페이지를 눌러주면은 이렇게 들어와요. 이렇게 파일이 들어오게 돼 있죠. 이렇게 일단 인식이 돼 있는 상태고, 지금 아까 먼저 이 스케치에서 요 카 느낌이 좀 있다 보니까 요 프롬프트 부분을 먼저 작성을 확인을 좀 해볼까요? 프롬프트 작성을 하고, 이 LoRA 파일이 적용이 되려면은 우선적으로 먼저 이걸 누르다 보면 이렇게 스케치 부분에 약간 이런 부분들이 생성이 되거든. 이래야 이제 적용이 좀 정확하게 되는 부분이 생기고, 여기서 지금은 이제 일단 적용이 안 된 상태를 먼저 checking을 좀 해보죠. 먼저 단어들이 일단 문제가 없는 단어들만 먼저 작성을 지워보고 그 부분을 고정시켜서 한번 좀 작성을 다시 한번 해보죠. 기본적으로 이제 카가 기준점이 좀 되다 보니까 파일 크기를 조금만 더 잡아주고 이거를 먼저 기본적으로 한번 렌더링을 좀 걸어보죠. 네, 이렇게 1차적으로는 채색도 나오고 뭔가 현실적으로 뭐 디자인된 형태의 자동차 이제 퀄이 좀 나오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 프롬프트 부분에서 로라가 지금 입력이 되기 전에 지금 이미지가 뽑힌 상태에서 이번에는 프롬프트를 한번 적용을 해보고 로라를 한번 같이 적용을 좀 해볼게요. 먼저 아까 이 프롬프트 작성해서 이 추가되는 부분을 넣어보고 그 다음에 렌더링을 한번 다시 한번 뽑아보자. 이거 먼저 지금 시드 값을 먼저 고정을 좀 해놓고 한번 다시 뽑아볼게요. 그러면은 이제 확실히 로라가 적용이 확 된 상태로 뽑히겠죠. 이렇게 로라의 역할이 이런 식으로 지금 스케치 느낌이 강력하게 이제 좀 더 집중이 돼서 나오게 되는 거죠. 여기서 조금 더 화질을 높여볼까요? 화질을 높여서 디테일을 한번 다시 뽑아보자. 한번 렌더를 다시 한번 걸어볼게요. 아까보다 시간은 좀 걸리지만 그리고 지금 원래 뽑았던 느낌보다는 좀 더 퀄리티가 좀 더 좋게 나올 것 같네요. 지금 거의 2배 값 수준이어서 한번 렌더를 다시 한번 걸어보고, 이게 해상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렌더링 속도가 좀 더 걸리다 보니까 그 부분을 좀 checking을 해서 확실히 좀 방향을 잡는 게 좀 좋을 것 같네요.
모양이 좀 많이 찌그러지는 느낌이 나서 여기서 지금 아까 원래 프롬프트에서 작성한 것 중에 네거티브도 좀 복사해서 작용을 해볼게요. 네거티브 쪽도 같이 넣어보고 얘 렌더링 다시 한번 걸어보죠. 클립 스킵 1로 돼 있었는데 이거 다시 2로 고쳐보고 다시 한번 렌더를 걸어볼게요. 아, 그러면 확실히 작성된 부분에서 적용이 확실히 정확하게 좀 더 집중돼서 나오긴 하네요. 이번에는 하이렉스를 취소하고 렌더를 한번 다시 걸어볼게요. 해상도 지금 낮은 상태에서 얼마나 또 잘 나오는지. 아, 지금 저 부분 한번 다시 체크해 봐야겠네요. 여기서 하나 적용할게. 여기서는 지금 로라에서 뭔가 좀 더 자동차 스타일을 강조하기 위해서 단어들이 좀 들어갔는데, 확실히 좀 더 집중돼서 나오는 스타일이 있죠. 여기서 아까 로라에 보면 이 적용점을 추가를 넣어보고 한번 렌더를 한번 다시 걸어볼게요. 얼마나 좀 많이 바뀌는지. 아, 이 부분은 확실히 적용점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 수치값 때문에 채색이 약간 된 상태로 좀 나오긴 하네요. 이 수치들을 적용을 좀 잘해야 되겠네요. 스케치 비율이 지금 여기서는 이제 1대1 비율로 정확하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좀 더 스케치에 나오고, 여기서는 이 작용점이 지금 정확하게 먹지를 않아서 이 부분은 취소를 하고 확실히 적용을 해야겠네요. 그래도 이 프롬프트 작성 부분들을 그래서 checking을 좀 하는 게 좋고, 여기서 조금 더 신경 쓸 게, 지금 보면은 이 로라는 특징이 약간 적용을 할 때 지금 이 부분에서 이 트리거 워드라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 부분의 단어가 꼭 같이 들어가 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야지 이 로라의 성향이 정확하게 좀 더 확실히 들어가거든요. 이 부분을 좀 확실히 적용을 해서 넣어주는 게 되게 중요하고, 이게 다른 부분에서도 로라 페이스들을 이제 확인을 하다 보면은 여기서 이제 어떤 특정 LoRA를 보게 되면은 이렇게 trigger word 부분은 다 있어요. 이 trigger word 부분들은 무조건 이미지를 뽑을 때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트리거 단어들 부분은 같이 작성을 해서 적용을 해주는 게 확실히 이 이미지의 기준점이 더 잘 나올 수가 있다. 그 부분을 조금 신경을 써서 해주시면 좋고, 이번에는 조금 더 이번에는 뭐 아까 같은 픽셀 스타일을 한번 넣어볼까요? 이렇게 약간 픽셀 스타일의 캐릭터가 나오는 부분을 checking을 하고 이 부분에 캐릭터를 한번 만들어 보죠. 약간 동양 여성 스타일이다 보니까 이 부분을 일단은 먼저 프롬프트 부분이랑 그 다음에 네거티브 부분을 같이 먼저 써줄게요. 써주고 이 상태로 먼저 한번 뽑아 볼게요. 약간은 기본적인 형태로 한번 일단은 아까 그 픽셀 디자인 형태의 여성 비슷한 느낌으로 이미지는 뽑히는데 이 부분에서 에디텔러는 일단 아직 사용하지 말고 한번 적용을 해봐야겠네요. 이 부분에 이제 이 느낌들을 그대로 이 부분의 LoRA를 먼저 받아서 적용을 해보죠. LoRA를 먼저 받고 용량이 아까보다는 조금 용량이 큰가 보네요. 네, 요거를 받아서 아까 이제 모델에 있는 LoRA 폴더에다가 여기다가 다시 적용을 할게요. 네, 적용하고 지금 네, 여기서 render 걸린 상태에서 지금 LoRA를 다시 refresh를 해주고 이제 다시 들어온 이 부분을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이 단어에서 다시 한번 확인할 부분이 아까 이제 이 trigger word 부분, 이 부분을 다시 한번 확인해주고 픽셀 trigger word가 있죠. 이제 이 부분이 적용이 돼 있는지 정확하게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이미지를, 이 시드 값은 고정 똑같은데 이제 지금 LoRA를 눈 상태와 안 눈 상태의 차이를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지금 다시 한번 똑같은 이미지를 render를 한번 걸어보죠. 이번에는 LoRA가 적용되어 있는 상태에서 지금 render가 들어가기 때문에, 확실히 이번엔 LoRA가 정확하게 적용이 되면서 도트 이미지, 픽셀 이미지로 정확하게 나오긴 하네요. 이렇게 어떤 특정 사용되는 부분에서 이런 스타일을 내가 좀 더 집중적으로 뽑아보고 싶다 하는 부분이 있으면은 LoRA를 활용하면은 좀 더 쉽게 적용을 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을 좀 더 과감하게 활용을 하셔서 수정하는 방향으로 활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clip skip이 아까 잠시만, 이 부분 없네. 이거는 화질을 오히려 좋게 안 하는 게 낫겠네. 도트 느낌도 퀄이 확실히 도트 느낌으로 다 나오네. 여기서 Hi-Res를 꺼보고 한번 render를 다시 한번 걸어볼까요? 이 도트니까 너무 high qual로 안 나와도 되니까, 확실히 아까보다 좀 더 픽셀 느낌이 더 도드라지게 나오네. 네, 훨씬 잘 나오네. 이래서 시드 값도 한번 다시 풀어서 한번 render 걸어보고. 네, 훨씬 좀 잘 먹게 나오네. render 값이. 이렇게 해서 수정을 하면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다시 한번 걸어보면, 네, 훨씬 잘 나오죠. 그 다음에 Hi-Res 값을 좀 적당히 해가지고 1.5로 해볼까요? 1.5 중간 사이즈면 적당할 것 같긴 한데, 좀 다양하게 나오긴 하네요. 네. 같은 동양풍 여자여도 확실히 랜덤하게 뽑다 보면은 다양한 컨셉으로 좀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긴 하네요. 도트 이미지들을 활용하시면 쉽게 쉽게 좀 작업을 할 수 있으니까. 네. render 한번 다시 걸어볼까요? 일로 배경도 나오고, 배경을 제어하려면은 뭐 background, simple background 단어를 적어준다던가 그런 식으로 적용하면 좋을 것 같네요.
네, 확실하게 좀 더 잘 나오는 성향입니다. 근데 확실히 하이렉스 값을 안 넣었을 때가 제일 뭔가 좀 디자인들이 정확하게 나오는 경향이 있네요. 확실히 도트 느낌들이. 네. 수정하기도 좋을 것 같고 활용하기도 좋을 것 같고, 아주 잘 나오는 방향으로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오늘은 이제 지금 로라의 그 특징적인 기능을 활용을 해서 이제 좀 더 컨셉을 좀 방향성을 좀 더 자유롭게 바꿀 수 있는 방법을 좀 진행을 해봤는데요. 네. 이제 로라도 굉장히 컨셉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다 보니까 좀 더 마음에 드는 거를 이렇게 활용을 하셔서 이미지를 뽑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수업을 좀 정리를 하고 다음 시간에는 좀 더 효율적인 기능들을 좀 더 정리를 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테이블 디퓨전 6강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